데이투.
이제 스펀에 등, 등 날리러 갈 거예요. 우리는 기차를 타고 스펀만 갔다 오도록 하고 허우통 고양이 마을도 기차로 갈 수 있어요. 같은 핑시선 라인이라서. 그래서 허우통 가고 싶은 분들은 허우통 들렸다가 스펀 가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고양이 마을.
우리는 우이통에서 스펀 가는 버스로 갈아탔습니다. 사람 진짜 많아요. 그래서 절대 길 잃어버릴 일 없고 일단 검은 색깔 핑시선 라인이라고 적힌 그곳으로만 오시면 돼요.
도착을 했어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아, 여기 뭐 또.
와, 이거 그거다.
아, 이거 가보자.
천등. 그래.
코마몬가? 야, 너무 귀엽다.
이거 귀엽다, 이거.
김치 하는 거. 이거, 요 히사시부리.
요 히사시부리. 이거 두 개 하자, 그냥.
나는 이게, 이게 제일 예쁘지 않나?
어, 나도 그게 제일 예뻐.
약간.
나 이거 할래.
이거 두 개 하자. 야, 이거 너무 귀엽다.
히, 개또.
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진짜 귀엽다, 이거는.
개또. 이거 어디다 달고 다닐지 모르겠지만 이거 두 개 하자.
아, 그러니까 어디다 들고 다니지?
이건 뭐래? 어. 과일인가 봐. 야, 게다, 게. 게튀김. 저쪽으로 가면 이제 폭포를 볼 수 있는 것 같네요.
폭포가 나와. 아, 야, 여기 뭐 많네.
오, 여기 저기 날린다. 응. 기차 봐요. <laughs>
아하!
아, 무서워. 안녕.
텐.
텐.
건강, 건강.
아, 오케이.
아, 건강.
사오, 사오.
사오.
오케이.
응.
건강 사오.
Ten here.
건강.
어머나.
어, 이거 붓이야.
먹여.
준비요. 하나, 둘, 셋, 놓으세요.
저희 드디어 날렸고요. 이제 뭔가 쩔어 보이는 다리가 있길래 한번 건너보려고 합니다. 가봅시다, 빨리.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기, 기기.
잠깐만, 잠깐만.
아.
나 할 수 있어. 근데 되게 좀 흔들릴 것 같다, 여기.
아니, 여기 흔들리면 우리 죽어.
뭐, 뭐, 무섭지 않은데요?
어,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하다.
어, 신기해.
오.
오, 오.
오, 아, 야, 흔들린다, 진짜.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안 준다.
한번 서봐라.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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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 마. 아니, 뛰지 마. 무섭다고. <laughs> 오, 우와.
이런. 야, 멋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카메라 떨구면 진짜 절대 네버 못 찾는다.
응, 못 찾아. 오, 흔들리네.
그게 흔들린다니까? 무서워.
여기 한번 보시죠, 옆에.
어디?
여기, 여기.
와. 보여주라면서 네 얼굴 보여주면 어떡해. 우와.
아우, 아, 신기하다. 여기 무슨.
어, 저기 천등.
오, 여기 실방이 흔들린다.
아, 아, 잠만.
아, 흔들리는 눈에 보이네.
아, 진짜 눈에 보인다, 흔들리는 게. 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자, 마을이 나타났네.
아, 마을이다, 마을.
뭔가 마을이 생각나. 오.
호야.
오, 눈이 너무 좋다.
와, 멋있다. 그래, 폭포까지는 일 킬로미터라서 사실 걸어서 못 갈 것 같고 되게 예쁘네요, 이 다리. 멋지다.
자, 우리는 빨리 닭날개볶음밥을 찾으러 가자.
아, 결국 또 먹방이야? <laughs> 좋다. 갑시다. 우리 이, 이거 나 볶음밥 맛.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가 라 맛있다고.
어. 아, 매운맛을 원하신다면 라.
나는 라. 야, 좋다, 좋다, 좋다.
어.
내가 추천 좀 한다.
와, 이건 아, 싸네?
하나에 뭐 이천 원 정도? 어. 근데 되게 큰 거 같다.
어. 이 안에 밥이 들어가는 거지.
어, 밥이 들어가. 아, 약간 밥을 풀어주네.
아. 谢谢. 여러분, 기찻길에서 사진 다 찍고 이제 이걸 먹어봅시다. 닭날개를.
저는 매운맛.
저는 그냥 보통 맛을 먹을게요.
이거 맛있으면 뛰어가서 하나 더 사오자.
근데 냄새가 진짜 너무 좋은데?
아, 그릴리 냄새 알지? 숯불 냄새, 숯불 냄새.
이거 먹어볼래?
하나 더 먹을래?
어때? 아, 진짜? 그런 맛이야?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일단 다 보이거든?
어.
향신료 맛 하나도 안 나고 담백하고
어. 오. 아, 근데 진짜 그 양념치킨 맛, 그 냄새 난다. 양념치킨 냄새.
매운맛도 별로 안 매워.
안에 밥은?
응, 밥 베이컨 이거 진짜 향신료 일도 안 들어간 맛이야 진짜. 야, 이거 세 개 먹었어.
어.
아, 이거 되게 뻥 진짜 맛있다 이거.
약간
약간 라면 스프의 맛이 나는.
양념치킨에 맛있는 볶음밥 들어가 있는 느낌.
어. 보니까 맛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안에 볶음밥이 무슨 김치를 넣은 뭐 하나 있었고 일반 볶음밥 있었는데 야채 뭐 밥, 베이컨, 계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 뭐 이랬는데
자, 이것은 무엇입니까?
몰라, 고등어 올라간 밥인데 아, 스펀에서 먹으려 했다가 그 시간이 없어서 못 먹었어.
뭔가 비린내 날 것 같은데? 아, 근데 고등어 냄새 난다. 진짜.
아니!
맛있어?
오, 진짜 맛있는데?
괜찮아?
그냥 고등어 구이 맛 맞는데? 그 생강이 들어가서 맛있긴 한데 나 생강 잘 못 먹거든.
음, 약간 화한 맛이 좀 끝에 남는다.
야, 내 거 먹자. 아니, 내가 그냥 올렸어.
음, 없어. <laughs> 좋았어. 리락쿠마 카페로 가봅니다.
이상한 카페를 발견했어.
<laughs> 귀여운데?
야, 이거 말, 말차 쿠키입니다. 말차 쿠키 맞지?
야, please use the umbrella pull back, please.
아, 여기
Thanks. 아, 우산 넣어달라고 여기 비닐에다가.
흔들리네.
와, 이거 너무 귀여워. 세상에. 안에 사람 많다 근데 라니. 내가 한번 볼게. 말차키.
어,
Yeah, this one and this one.
This one? Okay.
Can you use the card?
No, only cash. Any else?
No, no.
No? But we have minimum charge. Minimum charge. Each person have to order over two hundred dollars.
Oh no. 아, 이제 이게 내 거다. 근데 뭔, 뭔데 이거 리락쿠마 모양이야?
헐, 얼음이야?
어, 얼음인데 리락쿠마 모양이야. 근데 잘 안 잡히네요. 되게 귀여운데.
그 베리맛.
그래? 아, 이건 좀 귀엽다. 당고. 먹어봐라.
What taste?
음, 달다. 맛있네.
달아? 아, 안에 뭐 들었어?
위에, 음,
음, 그냥 떡? 음, 음, 맛있다. 진짜 다네.
음, 달다. 위에 설 시럽.
떡은 진짜 말랑말랑하다. 와! 여기가 진짜 너무 귀엽다. 귀여워. 여기는 단체방인가 봐요. 자, 저희 이제 용산사에 왔습니다. <gasps> 여기가 입구네요. 오, 지금 다행히도 비가 그쳐서 <gasps> 사람도 되게 많은데 아, 되게 멋있다 여기.
여기 진짜
아, 폭포. 오, 밤에 오니까 진짜 멋있다. 잠시 명상의 시간. 오야, 멋있다. 아, 대박. 완전 금칠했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어떻게 도심 한복판에 이런 게 있을 수가 있지? 귀여워. 신기한 게 많아요. 난 이런 게 더 좋아. 아, 이거 달마. 그래, 달마.
아, 정말. 이게 뭔데? 뭘 의미하는 건데? 아,
Good luck. 그러니까 이게 각각 의미하는 게 다 따로 있대.
뭔가
안전운전도 있구나.
아이를 순조롭게 낳다.
여기 이렇게 다 뜻이 다 따로 있어가지고 번호마다 여기서 선물 줄 때 이런 뜻 알아가가지고 사주면 되게 좋을 것 같네요.
아,
이 돌을
아, 이거 떨어뜨려서 뭐 요렇게 되어 있거나 뭐 요렇게 되어 있으면 무슨 걸 얘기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 참 찾아볼까?
그러게 이거 사람들이 계속 던져가지고 뭘 하는 것 같은데 궁금하다.
우리가 해보자.
이거 나 만져도 되는 건지 모르겠다만. <laughs>
돌을 이렇게 맞물려서 떨어뜨렸는데 세 번 소원을 빌고 세 번을 떨어뜨리는데 뭐 다른 면이 이렇게 나오게 해야 돼. 그래서 해봅시다. 응? 내 소원? 내 소원 뭐지?
다른 면이 나오면 소원이 좋은 거야?
그쵸.
아, 소원, 소원 뭐 빌래?
하라고 하는 거고 아니면 뭐 안 하는 거고. 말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소원을 빌겠습니다.
아, 그래? 그래. 과연.
갈게.
길, 하, 가자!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세 번 한다, 아니가?
어, 기운을 모아서.
과연 두 번째는?
어디서?
오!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이러면 소원이 이루어지는 거야? 세 번 했는데도 안 되면?
아, 된, 된, 된 거지?
아니, 그니까 만약에 세 번 했는데도 안 되면? <laughs>
자, 여러분들 이거 오시면 이거 한번 해보세요. 다 이거 하고 있더라고.
음, 재밌다. 뭔가 되게 경건하게 해야 되지만, 오, 경건하게 했다, 우리.
그치.
그럼.
경건했다, 우리. 자, 이제 슬슬 나가볼까? 뭔가 대만 사람들의 삶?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딱 뭔가, 그치?
음, 뭔가 멋있다.
어.
그냥 좀 되게 화려한 듯 하면서도 조용하고 굉장히 진짜 볼만한 데인 것 같아요. 비가 안 와서 진짜 너무 다행이다.
갑자기 비가 안 왔어.
그러게. 우리가 이러려고 계속 비가 왔었나? 이렇게 좋으려고?
그 용산사 너무 예쁘네.
뒤에 진짜 와, 어쩜 이래?
근데 또 아무튼 멋있다.
<laughs> 즐거웠다, 용산사.
아, 멋있다.
여긴 진짜 멋있는 것 같아. Oh, yeah. 여기서부터가
바로 앞에 있는데 거의?
야시장인데? 굉장히 가깝네. 아하.
어, 여기 뭐, 뭐가
아유, 사람 짱짱 많다. 어, 이, 이거 뭐야? 이 검은색?
뭐 그냥 뭐 알 같은 거 아니야?
검은색깔은 또 처음 보네. 나 맨날 이 색깔은 봤었는데.
어, 이게 뭐야? 어, 이거 먹어볼까 우리?
엥? 이거 뭐야?
뭐 전병 같은 거 같은데? 맛있지 않을게.
말지. 그냥 버거 같은데?
궁금하다.
한 개만 하자, 한 개만.
그래. 딱 마침 십오가 있네. 초콜릿으로 할게.
아,
원 초콜릿.
과연. What taste?
그냥 뭐 밀가루 맛 아니야? 근데 팥이 되게 많이 들어간다.
초콜릿도 저만큼 들어갈까?
그렇지 않을까? 잘 모르겠어.
Thank you. Wow. 뜯어봐라. 아이고. 아, 진짜 많이 들었네, 초콜릿.
음, 이거는 맛있다.
사람이 예쁜 표정. <laughs> 음, 약간 코코아 그 가루 맛이다. 타이페이 화학 뭐야? 후학시? 저 뭐라고 적혀있냐? 아무튼 나이트 마켓이라고 적혀있는데 여기가 그거네. 이게 야시장이고 이건 약간 와룡시장 같은 느낌이네. <laughs> 뭐야? 대체 뭔지 모르겠다. <laughs> 오, 우왕. 어, 이거 다 내장 같은 느낌이다. 굉장하다. 다 먹네. 되게 큼지막하게 썰어준다. 하나 get?
Get 해보자.
어.
이 정도는 뭐 맛있지 않을까?
어, 나, 난 오징어 좋아하기 때문에.
내 냄새가 너무 좋다.
맛있다.
아, 냄새. 냄새가.
아.
알뜰하게 주신다.
어.
Thank you.
Thank you.
야, 이거 대박이야, 현정이.
와, 비주얼 보여줘. 잠깐만. 와.
야, 이거 대박 아니야?
진짜 맛있겠다. 와. 굉장히 맛있다. 이건 진짜 꼭 추천.
이건 숙소 같은 데서 포장해가지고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이게 약간 음, 매콤한 소스가 들어간 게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맥주랑
조금 넣었는데 안 느끼하고 진짜 좋아요. 버터구이 오징어보다 조금 더 담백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 라면 스프와는 좀 다른 뭔가의 맛이 들어가 있어.
음, 맞아. 약간 라면 스프 느낌도 좀 있고. 절대 싫어할 수 없는 맛이다. 맞지? 비싸게 주는 거보다 이렇게 주고 먹는 게 더 나아.
이거 백 달러예요. 한 삼천오백 원? 맛있네. 근데 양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 오징어 한 마리 그냥 통으로 다 넣어줬어요.
음. 뭘 먹어? 뭘 좋아하시라고?
약간 욕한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우리는 이제 모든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서 픽업을 하고 이제 공항으로 가서 대구로 돌아가기로
가야 된다. 일단 돌아가도록 합시다.
응.
우리의 먹방은 여기서 끝날까? <laughs> 과연? 안녕, 대만 안녕.
팔십오 도. 맛이 어떨지 진짜 궁금하다, 그지? 자, 이렇게 두 개 먹어보겠습니다.
어, 커피 한번 먹어볼게.
섞어 먹어야 돼. 소금 맛 안 나.
지금 이미 소금맛 나는데?
아, 진짜?
짜다.
맛있다, 이거?
에미야, 커피가 짜다. <laughs> 정말 짜다. 에스프레소가
되게 연한 라떼. 제가 하프를 시켰거든요. 이게 근데 진짜 연한 라떼 그냥 위에 소금 얹은 맛? 그냥 아이스 시켰는데 여기 위에 소금 있어가지고 좀 위에서부터 잘 섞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나 처음에 그냥 일반 커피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커피를 많이 마시는 사람은 또 커피 맛이 알아서 모르겠는데 난 모르니까 그냥 소금맛 밖에 느껴져.
진짜?
어? 야, 케이크 안에 체리 있다. 어. 에? <laughs> 안녕, 난 체리라고 해.
<laughs> 아무튼 마지막까지 좋네.
유명하다는 건 다 찾아봤다.
내가 가려고 했던 거 다 갔지, 그치?
음.
근데 아까 버터구이 오징어 다시 먹고 싶다.
음?
맛있었는데.
나는 그거 닭, 닭날개볶음밥.
근데 그거 아세요? <laughs> 난 아직도 배고파.
<laughs> 히딩크냐.